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양송이버섯 팬케이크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양송이버섯 한 팩 있고요. Button mushroom 1 pack, 그다음 one onion 양파 하나 있고요. 2 eggs 계란 2개, 그다음 파프리카예요. 파프리카, 피망 얼려 놓았던 걸 섞어 놓은 거예요. Frozen red bell pepper, green bell pepper mix 있고요. 이건 피자 치즈예요. 피자 치즈 오늘 반팩만 쓸 거예요. All purpose flour 다용도 밀가루 있고요. 이건 달걀 비린내 없애줄 grape vinegar 포도식초 있고요. 이건 올리브유, grapeseed oil, 포도씨유, 이건 토마토 케찹, salt, ground 소금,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양송이 버섯부터 씻어 보겠습니다. 양송이 버섯은 이렇게 물을 흐르는 물의 위에서부터 이렇게 갓 모양만 씻어주세요. 밑에는 물이 들어가지 않게 먼지만 이렇게 씻어주세요. 위로 향하게 하고 버섯은 이렇게 다 씻었습니다. Paper towel로 물기 닦아주시고요. 톡톡톡 닦아주셔. 손 싫어. 먼저 양송이 버섯은 이렇게 이렇게 세우시고요. 0.2cm 두께로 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0.2cm 이렇게 넣으시고요. 이렇게 놓고 안전하게 샥, 샥, 샥.
이렇게 놓고 안전하게. 이렇게 양송이 버섯은 익으면 작아지니까 이렇게 썰면 돼요. 자, 이렇게 양송이 한 팩은 이렇게 얇게 잘 다 썰었습니다. 이렇게 썰었고요. 다음, 파프리카는 크게 한 개 돌돌 말아서 꼭 묶어서 다시 냉동시키면 돼요. 이게 양파는 꼭지 부분이 앞으로 가게 하시고요. 하프 반 자르시고요. 0.5cm 간격으로 칼집 내주시고요. 0.5cm score 돌려서 그냥 얇게 썰어주면 돼요. Chops. 이렇게 미끄러워요. 하고 뿌리 부분은 버리시고요. 이렇게 0.5cm 이렇게 돌려서 chops. 칼은 천천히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위험해요. 꼭, 꼭, 꼭지는 버리시고요. 긴 건 잘라주시고요. 자, 다 됐으면 볼에 양파 담으시고요. 썰어놓은 파프리카, 양송이버섯 넣어주세요. 제 밑간을 해보겠습니다. 밑간은 소금이에요. 소금, 1 teaspoon 넣어주시고요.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한 번, 두 번, 세 번 넣어주시고요. 자, 이제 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양송이가 부서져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고루 간이 잘 퍼지도록 이렇게 잘 섞였으면 여기에 이건 flour 밀가루예요. 밀가루 이렇게 소복이 뜨신 다음 이렇게 싹 깎아주세요. 1, 200ml, 200ml 컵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두 컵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손에 뭐가 묻어. 이건 베이킹 파우더예요. 베이킹 파우더 1, 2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꼭 집어 넣으시고. 자, 위에서부터 베이킹 파우더와 밀가루가 잘 섞이도록 섞어준 다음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고루 섞어주시고요. 잘 섞였으면 고루 고루 섞고 여기에 달걀 톡톡해서 다른 접시에 깨서 싱싱한가 확인하고 넣어주시고요. 또 하나, 이거 아닌데, 톡톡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달걀 비린 맛을 없애줄 vinegar 식초예요. 식초 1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달걀을 잘 풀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이건 올리브유예요. 올리브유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잘 섞어주세요. 잘 섞였으면 다 같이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해서 자르듯이 이렇게 해서 자르듯이 섞어주시고요. 이렇게 채소와 버섯에 수분이 많으니까 이렇게 해서 자르듯이 1 minute 1분간 섞어주세요. 이렇게 자, 1 minute has passed. 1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섞으면 반죽에서 이렇게 실처럼 이렇게 쭉쭉 늘어져요. 너무 되직하면 여기에 수분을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버섯이 다른 것보다 수분이 조금 적으니까 물도 큰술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섞어졌으면 이렇게 반죽의 농도는 이렇게 뚝뚝 되직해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묽어져요. 자, 다 됐으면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3 minute, 3분간 예열해 주세요. 3 minute has passed, 3분이 지났습니다. 팬이 따끈하게 예열이 잘 됐으면 불은 low heat, 약불로 하시고요. 여기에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1, 2, 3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1 minute, 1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어붙지 않으니까요. 자, 1 minute has passed, 1분이 지났습니다. 기름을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
자, 이제 그릇에 묻은 물기 닦아주시고요. 이제 숟가락 바꿔주시고요. 자, 반죽을 이렇게 모아주시고요. 이렇게 반죽을 팬의 중앙에 내려놓아 주세요. 센터. 이렇게 내려놓으시고요. 이제 숟가락을 옆으로 세우시고요. 중앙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꼭꼭꼭 숟가락 칼집을 넣으면서 펴주세요. 이렇게 하면 열 전도가 잘 돼서 빨리 익어요. 이렇게 꼭꼭꼭꼭꼭 이렇게 꼭꼭. 중앙은 너무 두껍지 않게 얇게 펴주시고요. 가장자리는 살짝 두꺼워도 괜찮아요. 이렇게 잘 톡톡톡톡 펴졌으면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Bake 8 minutes, 8분간 구워주세요. 자, 8 minutes has passed, 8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흔들어 보시고요. 너무 커서 그냥 못 뒤집으니까 이렇게 살짝 접시에 내려놓으시고요. 색깔이 많이 났네. 자, 이렇게 해서 접시랑 팬이 같이 기울어주시고요. 접시를 살짝 엎어주세요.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와, 맛있는 냄새. 자, 여기에 이건 토마토 케첩이에요. 케첩 1, 2, 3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숟가락으로 살살 잘 펴주시고요. 이렇게 고루하게 잘 펴주시고요.
와, 양송이 향이 정말 좋은데요. 자, 이렇게. 다음은 이건 피자 치즈예요. 모짜렐라 치즈, shred 모짜렐라 치즈. Half 반팩이에요. 너무 많이 넣으면 별로 보기 안 좋으니까 이렇게 반팩만 해도 돼요. 가장자리로 나가면 타니까 나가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 이건 green onion 쪽파예요. 쪽파 한 줌을 위에서 솔솔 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쪽파의 향도 있고 색깔도 예뻐요. 이렇게 해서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Bake 4 minute 4분간 구워주세요. 4 minute has passed. 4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Turn off, 불 끄시고요. 흔들어 주시고요. 다 됐습니다. 와, 맛있게 다 됐다. 이렇게 살짝 내려놓으시고요. 싹싹싹 흔들어 주시고요. 잡수실 때는 앞에 포크로 잡으시고요. 이렇게 가위를 살짝 세우셔서 이렇게 꼭, 꼭, 꼭 바닥을 긁듯이 잘라주세요. 그래야 잘 잘라져요. 이렇게 해서 돌려서 또 half 반 잘라주시고요. 돌려서 중간까지만 이렇게 싹 중간까지. 양송이버섯 팬케이크 다 됐습니다. Button mushroom pancake is ready.